예, 한국에서 꽤나 유명한 벚꽃길입니다. 여기가 문산 벚꽃길인데, 에, 지금 저는 문산읍에서 어, 지금 우리 경상대학교 방향, 그러니까 어, 어디라고 <laughs> 얘기해야 됩니까? 일단 여기가 옥산이죠. 옥산. 아, 옥산 옆입니다. 어, 수령이 거의 오십 년 이상 되었습니다. 진해 군항제가 상당히 유명하긴 하지만, 어, 제가 이제 대학 다닐 때만 해도 여기에, 여기는 수령이 그렇게 오래 안 됐습니다. 뭐 한 삼십 년 정도 밖에 안 됐지만, 어, 조금 있다가 제가 보여드릴 곳은 기본적으로 수령이 오십 년 됐는데, 이제 도로 혁신도시가 들어서면서 도로 확장 공사를 하다가 보니까 이제 그 나무들이 다 온데간데 없어져 버렸어요. 많이가. 그래서 상당히 안타까운데, 어, 지금은 이제 새로 난 도로로 가면은 우측에 개나리도 엄청나게 예쁘게 피어 있습니다. <laughs> 여기는 차도 많이 안 다니고 한적한 곳입니다. 그래 이제 새로 난 길 쪽에는, 어, 벚나무가 거의 다 피어져 없어져 버리고 아주 조금, 어, 짧은 길 구도로, 옛날 도로로 가면, 어, 벚나무가 있습니다. 지금 이제 올 이번 주가 오늘이 이제 사월 오늘이 이십육 일입니까? 예. 그 이번 주가 아마 피크인 것 같습니다. 남부지방에서는 어, 피크고, 아마도 이제 서울도 뭐 벚꽃이 핀다 얘기까지 들리는 것 같은 거 보니까 좀 많이 빨라졌습니다. 예, 어쩔 수 없이 온천마을 쪽으로 이제 큰 도로로 와서 온천마을 문산에서 쪽으로, 예, 이렇게 지금, 예, 고속도로가 <laughs> 어, 놓여지게 되었죠. 그래서 여기서 조금 이제 있습니다. 과거의 길이. 자, 그래서 차가 거의 안 다닙니다. <laughs> 아주 천천히 가보겠습니다. 이게 이제 최소 육, 칠십 년 된 나무들입니다. 이 벚꽃 터널이 참 저한테도 사연이 많은 곳입니다. <laughs> 누구나 사연 없는 사람은 없겠지만, 예, 터널이 아주 멋있죠. 이 장면을 선사하게 된 저도 기분이 참 좋습니다. 또 다행, 다행이라 할까요? 차가 거의 안 다닙니다. 이쪽은.
자, 이 나무를 한번 보십시오. 아마 한 오 일 정도 지나면 완전히 만개를 할 것 같습니다. 지금은 아마 한 삼십 퍼센트 정도 피었다 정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. 멋지지 않습니까? <laughs> 저기 좌측에는 고속도로 이제 경사지에 저렇게 태양판을 설치를 한 걸 보니까 대단합니다. 저 정도만 해도 전력 공급이 엄청납니다. 제가 좀에 공부를 했습니다만은 저 정도 같으면 이십 미터에 백 미터가 넘겠네요. 그럼 이천 제곱미터. 그죠? 어, 저 정도 면적이면은 <laughs> 지금 꽃 얘기하다가 또 우측에 지금 보이십니까? 어, 잘 없으니까 우측에는 이게 배나무입니다. 문산배가 상당히 유명하죠. 이게 한번 보십시오. 예, 이것도 수령이 거의 뭐 오십 년, 육십 년 다 된 겁니다. 조금 노화되긴 했지만, 예. 지금은 혁신도시 들어서고 여기 개발되는 바람에 이제 문산배가 명성을 잃었지만, 자, 여기까지가 이제, 어, 조금 더 이어집니다만은, 그 배 하면 나주배가 또 유명하지 않습니까? 예. 과거에 문산배도 나주배 못지않게 유명했었습니다. <laughs> 지금도 뭐 옛날 명성대로는 아니지만 우측의 개나리 한번 보십시오. 참 대단하지 않습니까? 이 식물이란 게 대단합니다. 저 한번 보십시오. 저 울타리 저기 돌 덤불 속에서 뿌리를 두고 참 저렇게 꽃을 피우니, 저런 걸 보면 환경을 탓할 수가 없습니다. 자연에서 우리가 배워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여기까지 이제 클로징을 하고 너무 좋아서 여기서 이제 한번 돌아가겠습니다. 여기도 배밭이네요. 돌아가서 다시 한번 촬영하겠습니다. 자, 이럴 때는 이런 말을 하죠. 자, 여러분들께서는 칠십 년 이상 된, 예, 벚나무 터널을 구경하고 계십니다. <laughs> 이렇게 <laughs> 멋있죠. 또 천천히 가겠습니다. 어, 한 오 일 정도 있다가 보면은 완전히 만개하는 터널을 보실 수 있을 것 같은데, 뭐 이 정도가 어딥니까 그래도. <laughs> 예, 대단합니다. 조금 더 클로즈업 하겠습니다.
참 자연이란 게 참 신비롭지 않습니까? 인간이 건드리지만 않으면, 또 자연재해가 아니면 그냥 그 자리에서 매년 똑같이 꽃을 피우고 또 그 위에 벚꽃은 잎이 나고 그 다음에 또 버찌가 달리고, 참, 참 자연이란 게 참말로 조용하면서 위대합니다. 자, 여기까지 촬영 드렸습니다. 남은 주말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.